여기 여기 피아노, 여기 피아노 피카츄 한대어터 스팟 드라드브브라이 같이 죽었어요 없어. 도 시작해. 이 우리 아, 우리 아, 우리 지금 우리 0분 물렸어. 어, 모르겠지, 아, 응. 여기도. 아, <놀대> 한번 보여줘, 아, 여기도. 아, 뭐야? <놀대> 안녕. 어, 나카 주시, 나카 주시. <놀대> 아, 아, 여기도. 아, 여기도. 아, 여기도. 아, 여마 아, 리기도 아, 여기 아, 여 아, 여기도. 아, 아, 여기 아, 아, ちょっと曲を。よし <Hey>,、hey. oh,。 오, 어, 나이스, 뭐야. 어또 대표사입니다. 아 제발 이거 아니야.